서봐봐. 이게 하래히매.
예.
언제 접붙였지?
작년, 재작년에.
재작년에. 그냥 달린 건 원래 처음 아니라.
예, 뭐 달린 건 아니고.
그러니까 지금 이것의 노지 재배 도전은 잘한 거 닮아이.
예.
그냥 주변에 방풍림도 있고, 그 궤양병이 덜 걸린 건 뭐, 그 저기 궤양병 약을 많이 여러 번 했대니까. 그 여기, 그냥 여기가 지금 그냥 먹어보니까 조금 이제 이 구정 명절 전에 연말 또는 1월 상순쯤에 따야 될 것 같아. 그냥 요것도 이제 그 온주 밀감을 재배를 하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되니까 그냥 요 정도의 그네 뭐냐 열매만 굳게 만들어.
예.
한번 저 도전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
예.
그러니까 연말정 12월 달에 딱 수확하면 좋을 것 같다.
예, 12월 달에 수확해.
그러면 앞으로는 온주 밀감은 이제는 안 되는 건 아니고 과잉 생산. 그냥 한 50%가 한 저기 16,000헥타르면 8,000헥타르가 다른 품종으로 가버려야 되죠. 그게. 그냥 극조생도 위험하고, 예. 그냥 조생보다는 중만생으로 이제 뭐냐면 앞으로 월동 재배가 될지 몰라. 점차적 온난화가 되면이.
네.
그래서 만감류이. 근데 만감류도 그 천혜향도 아까 그 관찰들 하다 보면 벌써 탈색이 되난 이제 구정 때 많이 나갈 것 같아.
네.
그러나 3월 달에 탈색 때문에 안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이런 걸 유념해서 앞으로 그 시시각각게 우리도 저 어디 사람이 움직여줘야 돼.
네.
사람은 그냥 제주 사람은 안 움직여. 옛날 생각을 가지고 미래를 꿈꾸는 사람들이라. 그건 폭삭 망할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이런 건 도전은 잘했어.
예.